아들, 딸인가?
네. 아들, 딸.
그럼 아들 이름 뭐예요?
아들도.
아들 이름 뭐예요? 아들 김민경인가요?
김민경이에요.
네, 딸 이름 뭐예요?
딸 김혜진입니다.
그렇게?
하나, 둘, 셋.
사랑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들 건강하세요.
아니, 올해 몇 살인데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똑같으지.
아, 그래요?
앉아.
밥은 이따가.
앉아, 위로 앉아.
안녕하세요.
안 가져야 돼?
일진아, 이리 와.
근데 겨울에도 여기 계셨어?
아니?
안 계셨다죠.
겨울에는 얼어서. 엄마 여기서 밥 드릴까요? 엄마 저희로 보셔야 되나?
아니, 저 뒤쪽으로 같이 가요.
뒤로 가실까?
아이고, 이렇게 아픈 거지, 아이고.
오늘 뭐 준비한 거야?
뭐 많이 준비한 건 없지만.
응.
그냥 집에 있는 거 까졌어요.
집에 있는 거야? 평상시?
평상시에 먹는 건데.
평상시 먹는 거야?
채소로 준비를 해봤어요. 아, 안녕하세요.
뒤로 가자고. 엄마 가자. 뒤로 가자.
아니, 여기서 그냥
아니 좀 안 돼. 그래도 애들 너무 가야. 잠깐만.
아이, 안 가.
힘들어. 힘들대요. 할머니 글리야 계란찜 다시 갖고 와.
자, 엄마 저쪽 뒤쪽에 가요. 나하고 같이.
그럴래?
나하고 손잡아. 손잡아 가요.
아이고, 안 가. 가만히 있어.
가야 돼.
아파 죽겠어.
업어.
아이, 싫어.
업어.
싫어, 안 가.
안 돼. 저 뒤에 가야지.
아이, 가. 아이, 안 가.
가.
아이, 가.
업어, 업어 봐.
아이, 안 간다니까.
저기 의자 있어요.
그만도 안 가.
의자 있어.
여기서 국하고 그냥 밥만 떠먹고 조금 떠먹어볼래.
안 돼. 저 뒤가 가야 돼.
안 가, 얼른. 얼른 가.
왜? 저 뒤에 가봐요.
나는
저 오래잖아. 지금 애들.
아이고, 안 간다. 지랄이야.
아, 왜 그러셔?
엄마 고집 엄청.
자, 가요. 나 손잡아.
안 가.
왜 안 가?
아, 싫어, 안 가. 여기서 국하고 그냥 밥만 조금 떠먹어볼래. 안 가.
에휴, 알았어요. 가지 마요. 아휴.
안녕하세요. 맛있는 바베큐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특별히 바베큐 준비했어요?
예, 제가 준비한 건 아니지만요.
네. 아니, 요리하는 사람이 준비하는 거지 뭐.
제가요? 형님이 준비하긴 했는데 맛있게 아메리칸 스타일로 좀 구워드리겠습니다.
아, 나 진짜 아메리카 스타일이에요?
네네네. 내수지만 아메리칸, 네네, 내수식
아, 내수식 아메리칸 스타일. 아, 네, 내수식 아메리칸 스타일 있고, 여기 새우도 있고, 이거 등심인가 뭔가 이거?
이건 목살입니다.
목살. 아, 돼지 목살이고.
돼지입니다. 돼지 목살이고 여기 이제 블랙 타이거 새우를 특별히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네, 형님이 사오셨고 여기 삼겹살도 있습니다.
아, 블랙 타이거. 네. 또 삼겹살도 있어요?
네네네. 여기 삼겹살 있고요.
아, 삼겹살도 있고.
예, 야채하고 네, 소시지도 있고요.
아, 여기 야채도 있네요. 아, 소세지도 있고.
어우, 소금을 안 쳤는데요.
아, 저렇게 손으로 막 뿌려줘야 돼.
예.
네.
네, 조심하시죠. 이게 익어서 안 익었을 수도 있어요. 안 익었으면 다시 가져오면 돼요. 그래서 갖고 가면 돼요. 서빙하면 돼요. 네, 이렇게
우리 친구는 서빙 경력 몇 년이에요?
1일차입니다.
아, 이래. 아, 좋아요.
오늘 알바생입니다.
저희들은 다 네, 알바생으로 특별히. 어. 그래, 경험자들은 저희들은 저 취급 안 하니까. 네. <laughs>
잘 부탁드려요.
아, 사우도 이리 오고 그만하고. 어서 와.
이거 뭐 준비한 거예요?
이거 뭐 별거 아닌데 떡 케이크 준비했습니다.
이거 떡 케이크요?
네.
선양에서 나온 거잖아. 선양 거잖아.
자, 오늘 환갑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가족들 모여있는데 한마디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가족들한테.
축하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들 건강하세요.
아니, 올해 몇 살인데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똑같으지?
아, 그래요?
<laughs>
밥은 이따가.
얼른 먹어.
네.
사이 안 이게 얼른 앉아.
앉아서 드리겠습니다. 네.
빨리.
앉아.
아니 못 마셔. 아, 음료수는 받아.
다 먹었냐?
서희 얼른 앉아. 앉아서. 축하, 축하. 생일 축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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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아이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한 잔 드려요?
앉아서 먹어, 앉아서.
맥주?
뭐 줘? 야야야.
좀 먹고 해.
소주로?
삼촌 여기 앉아.
신발 신으라고 주는 게? 신발 신으라고 주는 거야.
엄마 서희 다 먹어. 하나 다 먹었어.
서희야.
이름이 뭐야, 이름? 이름 없어요? 그래, 그래.
매운 거를 찍어 먹.
다 먹여주시네.
임 사장이 칭찬이잖아.
잠깐만. 네, 어머니 좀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원래 네, 좋네요. 알겠어요.
마라톤을 무지하게 좋아해.
알겠어요.
그 아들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서워, 무서워. 무섭대잖아.
음료 좀 드릴까요?
아, 무서워요.
빠빠이도 빠빠.
안녕. 손 흔들어 줘봐. 손 흔들어 줘봐. 이름이 뭐야?
어? <laughs> 모르겠지? 짜자자자자.
귀엽지?
저기 때는
빠빠이.
얘 또 찍는다니까 얌전히 있다 얘.
야, 혜진아, 저기야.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왜 안 먹어? 이거 맛있네.
이게 뭐죠? 물 안 떨어진다.
야, 서희는 뭐 먹이지? 물. 이거 누구 거냐?
서희 거요?
이거 뭐야? 나 어떻게 먹는 거야? 아주머니 이거 야, 서희 물 좀 먹어봐. 아니요, 뭐 어떻게 쳐먹는 거야?
서진이는
밥하고 같이 먹었어.
엄마?
무서워?
이거 안 먹어. 이건 아니야. 안 먹을래?
여기 있어. 고기 큰 것 좀 줄래? 어? 고기. 고기 큰 것 좀. 저기 사골육수 갖고 왔으니까 그 냉동실에 얼려갖고.
이거 서희 줄게. 서희가 봤어.
접시 하나 덜어야 돼, 저기. 아니야? 애들 밥 있어서 밥 어디 갈겨?
안에 들어가게요.
엄마 반찬 해왔으니까 오빠 이따 엄마 혹시 모셔다 주러 가면
오늘 아침에 일어나다가 지금 넘어졌대야.
아니 그러니까
나가도 못하고.
아니야. 나는 괜찮은데 엄마가 일 끝나고 맨날 밥 다.
때까지 그 등급 나올 때까지 우리 집에 가 계시라고. 그러다 등급 나오면 그 복지관에서 준 거지 이거.
아니 그 복지관에서 그 나온 사람.
그러니까.
젊은 사람 나와서 심사로 나온 사람이.
그러니까 이거를 떼어서 보내라고 하는데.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진단서는 아니 내가 치매도 있다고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만약에 안 되면 그 서류도 또 제출해서 등급을 받아야지. 그러면
그래 어저께 뭐
사랑.
이제 그거 등급 받으러 선생님이 제출해야 하는 날이었잖아.
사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들 딸인가요?
네, 아들 딸입니다.
아들 이름 뭐예요?
아들 이름은 김민경이고요.
딸 이름은?
딸 이름은 김혜진입니다.
네. 아. 자, 오늘 뒤에 환갑을 축하드린다. 김재환이 환갑을 축하드린다고 이렇게 예쁘게 현수막도 준비를 했는데 우리 그럼 아들이 먼저 아빠한테 환갑을 맞아서 한마디 축하의 메시지 하나 띄워주시죠.
우리 아빠 60세까지 살아오시느라 고생 많았고요. 앞으로도 많은 날들 남아있으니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실게요.
딸도 한마디 해주세요.
인생은 20서라고 하는데 지금처럼 행복하게 가족들이랑 같이 화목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실사 그 사람 나온다 그랬는데 링거를 맞으러 간대잖아.
아니 여기
제가 금방에서 음성까지는 길이 좋아요.
가기 전에
나가는 길이 있어. 잘 받으면 공단 들어가는 겨. 그 두 번째 두 번째 길 들어가면
냉동 공간이요? 역시 오빠 좀 싸드려. 오라버니.
옛날에 저기 서진이도 돈 많이 벌었지 뭐 이제 계속
여자친구라고 안 바뀌었겠죠? 제가 하면 되니까요.
여기 다 나오면
아, 못 먹어서.
애기 나면은 여기 가가지고 체험 같은 거.
차가
이쪽 심해갖고
블루베리, 자두,
아들이죠.
가만
낳고 그만 나 이제.
네.
날 때까지 먹지 못하고 맨날 이렇게. 제 집에 가까워도 안 가고 우리 집에서 맨날 여기서 자고 여기도 다 놓고 가고 옷만 가 있는 거.
임신도 심해갖고
애 낳고 하니까는 이제
귀찮으니까 짐이 많으니까
여기 안 와 이제.
이제 제 집이
제 집이 당겨.
맨날 먹던 거 그냥 똑같이 만들어봤는데.
딸이 직접 준비하신 거예요?
네. 아, 뭐 제가 준비하지. 아들이 준비하고.
그 맞아요. 아들은 바쁘니까 못하고 딸이 이렇게 직접 했네.
제주도 다 레오로 먹는다니까. 제주도 가면 다 레오로 먹어.
그냥 보통 아줌마들도
아니야.
배 좀 들어봐. 몇 개월이야?
5개월입니다.
아들이라서 잘 됐어.
예, 일본아.
네.
집에 데려다.
예.
왜요?
나 태부가 가.
네.
언니 물 더 버려?
가자고.
저기 뭐야?
예, 저 미선이 아버지도 줘. <laughs> 미선이 아버지는 좀 잘 먹어.
엄마, 오빠 밥 먹어. 밥 먹고 나면 이따가 줄게. 큰오빠가 이렇게 좋고 그러면 큰오빠한테 연락하고 큰오빠랑 있지 왜 와? 맨날 막내하고 저 나한테만 전화하고.
고기를 잘못하는 게 하나가 있어.